안녕하세요. 마미홈의 마미예요. 오늘은 화장실 청소가 시작부터 막막하신 분들을 위해 쉽게 빠르게 끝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살림의 핵심은 바로 스피드죠. 완전 간단한 방법으로 십오 분 만에 화장실이 아주 깨끗해지실 거예요. 독한 락스 대신 과탄산소다로 배수구 속까지 한 방에 끝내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머리카락을 일 차로 제거해 줄게요. 바구니에 용품을 한 곳에 모아주세요. 콘센트는 물이 들어가지 않게 테이프로 막아줍니다. 휴지도 치워주세요. 일단 배수구 청소부터 할게요. 종이컵 위쪽을 삼분의 일 높이로 삼각형으로 잘라주시고 그 안에 과탄산소다를 삼분의 일가량 담아주세요. 컵에 이렇게 뜨거운 물을 조금씩 나눠 부어주세요. 뜨거운 물에 과탄산소다가 녹으면서 거품이 생기는데요. 거품이 배관을 타고 내려가면서 배관의 찌든 때를 제거하게 됩니다. 배수구 찌꺼기들이 녹은 것 같네요. 깔끔히 제거해주세요. 샤워부스 배수구도 같은 방식으로 청소해주면 됩니다. 과탄산소다는 살균 표백 찌든 때 제거에 효과적이거든요. 화장실 전체를 광나게 닦아볼게요. 세제를 만들어 볼까요? 보울에 과탄산소다를 덜어주세요. 액체 세제를 조금 넣어줍니다. 종류는 상관없어요. 뜨거운 물을 넣어 잘 풀어줍니다. 이 분 지나면 이렇게 화산처럼 부풀어 올라요. 이렇게 풍성해진 거품은 손으로 조금씩 덜어 화장실 전체에 발라줍니다. 전체적으로 발라줬다면 큰 힘 들이지 않아도 광이 반짝반짝 나면서 청소됩니다. 물때 제거가 어려운 삼면 모서리는 요 솔로 하면 쉽게 깔끔히 물때가 제거됩니다. 샤워기는 비닐봉투에 세제를 오 분 담가 놓고 세척하면 물때가 싹 제거돼요. 이제 물을 뿌릴게요. 거울에는 세제와 물이 닿지 않도록 조심해줘요. 변색됩니다. 스퀴즈로 물기를 제거하고 극세사로 빨, 말끔히 마무리해요. 물살로 모인 머리카락과 먼지들을 치워주세요. 광나는 거 보이시나요? 정말 깨끗하죠? 독한 세제 없이 빠르고 깔끔하게 청소가 끝났죠? 혹시 결혼 준비하는 딸들 연습 삼아 욕실 청소 한번 해보세요. 엄마가 좋아하실 거예요. 다음 영상에도 쉽고 알찬 살림 정보로 돌아올게요. 마미홈의 마미였어요.